여러분, 왜 우리가 살다가 불행하다고 느낄까요? 혹시 가난해서 우리가 불행합니까? 아니면 부자여서 불행할까요? 실은 가난해서 불행한 것도 아니고 부자여서 불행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가난하게 살다 보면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 때론 비교가 될 때가 있습니다. 왜 난 이렇게 저 사람에 비해서 이렇게 힘들게 살지? 저 사람은 왜 나보다 저렇게 잘 살지? 그때부터 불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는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왜 부자가 가끔 불행하게 되냐면 남이 가진 것이 너무 커서 보입니다. 나보다 더 가졌네. 언제부턴가 시기하게 되다 보니 부자인데도 불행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짜장면을 먹는 게 불행할까요? 혹시 짬뽕을 먹는 게 불행할까요? 실은 짜장면을 먹고 짬뽕을 먹는 것은 불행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요, 짜장면 먹는 사람이 언제 불행하게 되는 줄 아십니까? 짬뽕이 먹고 싶어질 때. 이때 정말 끔찍합니다. 그때부터 죽을 맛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맛이 없을까요? 저 짬뽕이 너무 맛있게 보여서 시기가 나고 비교가 돼서 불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왜 이 땅에서 불행하게 살아가는지, 왜 이 삶이 이렇게 불행하게 느껴지는지를 그 근본 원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먼저 된다는 것, 그리고 나중된다는 것, 이것이 실은 우리의 불행의 많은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오늘 주님은 바로 이러한 원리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포도원 주인이 등장합니다. 당시 유대 팔레스타인 땅은 포도 수확기가 보통 9월에서 10월이었습니다. 이때가 되면 사람이 참 귀합니다. 인력시장이 바빠져요. 이 포도원 주인이 이제 수확기가 되었기에 일꾼들을 찾기 위하여 인력시장에 나아가게 됩니다. 당시 근로기준법은 오전 새벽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대략 12시간 노동의 원칙을 갖고 있었습니다. 오늘날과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거지요. 아침에 동트면 일하고 또 해질 무렵 일을 마치는 것이 우리 인류 역사의 관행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6시부터 6시까지 12시간 정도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일당이 지불됐어요. 뭐 오늘날처럼 정규직이 있었겠습니까? 그냥 다 일당이지요. 그런데 당시 노동자들은 어제 제가 잠시 말씀드린 대로 하루 열심히 일하고 나면 하루에 품삯을 받았습니다. 뭘로 받았느냐? 데나리온이라는 화폐를 하루에 일당으로 받았습니다. 한번 로마의 가장 큰 화폐였던 데나리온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예, 여러분이 보실 때 오른쪽에 있는 분이 로마의 황제의 모습이고요. 뒤에는 또 대제사장이라는 종교 지도자의 모습이 담겨있는 화폐입니다. 뭐 동전인가 얼마나 되겠나? 큰 돈입니다. 저거 하나가 오늘날로 말하면 한 돈 10만 원 정도의 가치를 갖고 있는 가장 큰 화폐였습니다. 그 다음은 금이죠. 당시에도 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노동자들은 반드시 하루에 12시간이라는 이 기준법과 또 하루에 일당을 그들은 반드시 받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 노동의 가치였습니다. 신명기 말씀에도 보면 아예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매우 엄격하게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신명기 24장 15절입니다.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예 그날 그 품삯은 당일에 줘라. 그리고 해진 후 미루지 마라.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라기 때문이다. 하나님 앞에 그것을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것은 너희들에게 죄가 될 것이다. 분명히 율법을 통하여 이 부분을 엄격하게 제한해 두셨던 것입니다. 이제 이 포도원 주인은 너무나 인력이 소중했기에 아침에 인력시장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아침 6시에 맞춰서 사람들을 뽑고 그들을 포도밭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뽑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혹시 여러분 인력시장 가보셨습니까? 저도 청년 시절, 신학생 시절에 인력시장에서 노동자들이 매일 아침 새벽 일찍 나와서 가방 하나를 메고 자신이 오늘도 어딘가에 팔려갈 수 있기를, 또 나에게 오늘도 일자리가 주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그 새벽을 덜덜 떨면서 길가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을 늘 보곤 하였습니다.
처음에 그 사람들을 뽑은 것은 아마 매우 유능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일 잘하게 보이는 사람, 또 좀 건강한 사람, 조금은 능력 있게 보이는 사람들을 처음에 선발해서 아마 그들을 밭으로 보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약속한 품삯은 분명히 한 데나리온입니다. 처음에 아예 분명하게 못 박아 있습니다. 지금도요, 인력시장에 가보면 그날의 일당이 정확하게 계산됩니다. 딱 시작할 때 정해진 겁니다. 그것을 받기 위하여 가는 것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요구할 수가 없지요. 이렇게 사람들은 그 포도원 주인의 밭으로 들어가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을 하다 보니까 한참 보니까 일손이 부족합니다. 아침 6시에 시작한 일이 주인이 볼 때 불과 3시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오전 9시가 되니 사람이 더 필요합니다. 그리하여 다시 인력시장으로 주인이 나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일 잘하게 보이는 사람들을 다시 선발하여서 그들을 포도밭으로 다시 보내게 되었습니다. 벌써 이제 점심이 되어가네요. 정오가 되어가는데요. 주인이 보니까 인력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인력시장에 갑니다. 그리고 12시에 다시 사람을 선발해서 밭으로 보내게 됩니다. 오후가 되니까 어떨까요? 일손이 더 필요하네요. 오후 3시가 되었는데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루의 일과가 마치는 시간이 점점 다가옵니다. 오후 3시에 주인이 또 인력시장에 갔습니다. 사람들을 더 찾습니다. 보니까 그때부터 거의 사람들이 하루 종일 기다리다 지치기도 하고 조금은 약해 보이기도 합니다. 별로 일을 잘할까 실은 그렇게 보이기도 하고 또 좀 초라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인은 그들을 뽑습니다. 그리고 다시 인력시장에 보냅니다. 끝일까요? 한 번 더 남았습니다. <laughs> 마치는 시간이 6시인데 이제 불과 1시간밖에 남지 않았는데 오후 5시가 되었는데 주인이 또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인력시장은 마지막까지 사람들이 막 있습니다. 다 팔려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아마 마지막에 남은 사람들은 매우 무능하게 보이는 사람들, 별로 일을 맡기기에는 탐탁치 않은 사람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조금은 무력해 보이는 사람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주인은 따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을 또 불렀습니다. 몇 시간 남았는데요? 1시간, 딸랑 1시간. 주인이 그들을 다시 시장으로 보냈습니다. 정확하게 시간을 지켰습니다. 6시 땡! 그리고 이제 그들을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그들에게 하루의 품삯을 지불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주인이면 누구에게 먼저 주시겠습니까?
목사님, 저는 일만 해서 주는 거는 모르겠습니다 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지만 오늘 이 포도밭의 주인은 가장 나중에 왔던 사람들을 먼저 불렀습니다. 몇 시에 온 사람이죠? 오후 5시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제 품삯을 지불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9절 같이 읽어볼까요? 9절입니다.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여기 보니까 제11시라고 돼 있죠. 이것은 유대인들의 시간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은 유대인들의 시간과 우리 시간이 다른데요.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6시간을 플러스 하시면 이게 우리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제11시에 온 사람들은 몇 시에 일하러 온 사람입니까? 우리 시간으로 오후 5시입니다. 제11시입니다. 그러니까 0시에 일을 시작해서 3시에 또 사람을 찾았고요. 그 다음에 6시에 찾았고요. 9시에 찾았고 12시에 찾았고, 12시가 아니라 제11시에 마지막으로 찾은 거예요. 12시간 일하니까요. 우리 시간으로는 바로 오후 5시에 온 사람들. 이들에게 먼저 하루의 일당을 지불합니다. 얼마를 주셨을까요? 한 데나리온. 왜요? 약속했잖아요. 우리 밭에서 오늘 일하면 한 데나리온을 줄 것이다. 약속대로 준 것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데려온 사람들에게 지금 이것을 지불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먼저 온 사람들이 있지요. 아침 6시에, 또 오전 9시에, 정오 12시에, 오후 3시에 온 사람들이 마음이 어떨까요? 이야, 5시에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 와, 대박! 오늘 정말 대단한 날이구나. 적어도 우리는 2배 혹은 몇 배, 한 2.5배 정도는 주지 않을까 기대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정말 내심 놀라면서 기대합니다. 야, 그런데 그 기대는 순식간에 어긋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주인이 먼저 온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데요. 10절, 11절입니다. 먼저 온 자들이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몇 데나리온씩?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그러니까 이 반응이 어떻게 될까요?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아니, 주기로 한 거 다 줬는데요. 먼저 온 사람들이 비교가 시작된 거예요.
저 사람이 한 시간밖에 일 안 했는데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 이제 내 마음이 그때부터 요동을 치기 시작하는 거죠. 아, 더 주겠지. 당연한 거 아닌가? 어떻게 저 사람과 내가 균등하게 받나? 주인은 당연히 나를 더 보상해 주겠지. 나를 더 위해 주겠지. 분명히 나에게 어떤 대가를 주겠지. 그 이상의 어떤 것을 채워주겠지. 주인에게 그러한 기대를 했는데요, 실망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바로 먼저 왔던 사람들이 바로 그 주인을 원망하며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원망할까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다 불행한 원인이 여기에 있어요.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들이 뭐라고 주인께 원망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12절 시작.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이렇게 주인께 원망한 거예요. 어떻게 우리 하루 종일 수고하고 땀 흘렸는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 저 늦게 온 사람, 저 무능한 사람, 저 무력한 사람에게 그렇게 똑같이 우리를 대하십니까? 이렇게 원망하며 나아간 것입니다. 주인이 보니까 정말 웃기네요. 왜냐하면 주인의 마음인데요, 주인의 뜻인데요, 주인의 계획대로 모든 일을 했는데요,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일하나? 주인이 화를 내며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3절입니다. 13절 시작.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있노라 없노라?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니, 내가 너희들에게 아까 일 시작할 때 한 데나리온 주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왜 나를 원망하느냐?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 있니? 난 잘못한 것 없어. 나는 분명히 약속대로 정확하게 지급했을 뿐이야. 이렇게 답변한 것입니다. 왜 받을 것 다 받아놓고 딴소리 하냐? 이 말이지요. 그랬더니 이어서 주인이 화를 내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누구의 뜻이니라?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주인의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인이요, 아예 네 것 가지고 가라. 또 받은 것 주기로 한 것 받았으니 가라. 그러면서 이 사람에게 너와 똑같이 주는 것은 누구의 뜻이라고요? 나의 뜻이다. 이게 주인의 뜻이라는 거예요. 주인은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해서 주었을 뿐이고 나는 이 사람들에게 똑같이 주는 것이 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나를 악하게 보느냐?
여러분, 언제부턴가 우리는 이러한 비교 때문에 우리의 주인을, 하나님을 악하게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 공평하신 분 맞습니까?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저런 사람에게 그런 은혜를 주십니까? 나는 지금 이런데 왜 하나님 이렇게 불공평합니까? 열심히 했어도 제가 더 열심히 했고, 희생했어도 제가 더 열심히 했고, 제가 헌신했어도 더 오래 했고 더 열심히 했을 뿐인데 왜 저 사람에겐 저런 은혜를 주셔서 제 배가 아프게 하십니까? 왜 저를 불행하게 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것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는 이들, 먼저 믿었다고 하는 이들, 누구보다 열심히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간다는 이들, 누구보다 헌신하며 희생하며 그렇게 고생하며 살아가는 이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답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구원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일까요? 여러분, 구원은 우리의 능력에 따른 보상이 아닙니다. 구원은요, 우리의 능력에 따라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대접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요, 필요에 따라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그 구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아까 마지막 5시에 왔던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가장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았어요. 하루 종일 일자리를 기다렸어요. 조금 무능력했지요? 조금 무력하지요? 조금은 볼품없지요? 그래서 기회가 안 왔을 뿐이에요. 오늘 내가 일해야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고요. 정말 그에게 너무나 절실한 거였어요. 모두에게 구원은 절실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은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 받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고 능력 있게 행했고 헌신했는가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는 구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구원 없으면 살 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냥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구원은 보상이 아니라 선물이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원은 우리가 뭘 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너무나 우리가 절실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각으로 보면요, 나 중심으로 보면요, 비교, 시기의 시각으로 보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은 너무나 비상식적으로 보여요. 왜 저렇게 하시지? 어떻게 저렇게 하셨을까? 어떻게 저 사람에게 저런 일을 하실까? 다 하나님의 하는 일이, 하시는 일이 이해가 되질 않아요. 그러면 원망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하는 원망이 뭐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다 이것 때문에 원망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시각에서 우리가 이것을 나의 노력, 나의 어떤 차등, 나의 보상으로 기대하다가 모든 것은 역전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결론적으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그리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구원은 너희들이 어떤 것에 대한 보상이 아니야. 내가 필요한 모든 은혜에 따라 주는 거야. 내가 베푸는 거야. 내가 너희들에게 선물로 주는 거야. 오늘 주님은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의 우리를 향한 중요한 질문을 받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는 몇 시 인생인가? 너무 우리 새벽 6시에 매이지 마십시다. 너무 나는 오전 9시 인생이야. 너무 여기에 매이지 마십시다. 나는 그래도 오전에 왔어. 정오 12시. 너무 거기에 매이지 마십시다. 나는 그래도 좀 남았지. 오후 3시야. 그러지 마십시다. 실은 우리 모두는 오후 5시 인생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너무나 그 구원이 절실한, 그래서 모든 것이 감사한 그런 인생일 뿐입니다. 오래 믿었다고 하면서도 기쁨이 없고 감격이 없고 은혜가 없는 이들을 보게 됩니다. 늘 어둡게 표정이 굳은 채로, 뭔가 늘 원망하는 채로, 뭔가 답답한 채로 인생을 살아가는 이들을 보면 차라리 어제 믿었으면 더 나았지 않았을까? 평생 믿어서 저렇게 살 거라면 차라리 어제, 오늘 아침에 믿어서 정말 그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간다면 얼마나 행복한 인생일까? 분명히 하나님의 주신 약속, 선물이 있는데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지금 믿으며 살아간다는 것이 오히려 불행하게 느껴지고 늘 비교되면서 늘 시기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것보다 더 불행한 인생은 어디에 있을까요? 부자인데 불행한 것처럼 말입니다. 가난은 문제가 아닌데 가난 때문에 비교하면서 불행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는 정말 우리 모두는 오후 5시 인생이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아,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의 아픔을 그대로 이해해 주셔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그러한 인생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11시에 왔던 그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그러한 오후 5시 인생으로 늘 빚진 마음으로 은혜 입은 자로 나에게 지금 주신 모든 것이 정말 나에게 절실한 것이기에 나에게 선물로 주신 것임을 기억하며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